자, 여기서 이제 생태계 평형. 생태계 평형. 어려운 건 아니고 그냥 가볍게 편안하게 들으시면 돼요. 그래서 먹이사슬이 있고 먹이그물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고 먹이사슬, 그 다음에 먹이그물. 한 번만 잘 들으시면 됩니다. 먹이사슬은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여기서 생산자가 있으면 요거는 꼭 구별해줘야 돼요. 1차 소비자가 있고 그 다음에 2차 소비자, 그 다음 퉁퉁퉁퉁 3차 4차 해서 최종 소비자, 요렇게만 표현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간다라면 이 생산자는 뭐가 되냐면 식물이 되어져요. 식물. 그 다음에 1차 소비자는 좀 구별해 주기를 바라는 게 1차 소비자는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초식 동물을 이야기합니다. 초식 동물. 그 다음에 나머지는 얘네들이 우리가 소비자, 뭐 동물, 뭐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크게 문제가 되진 않아요. 여기까지는 됐고, 이렇게만 표현한 먹이 사슬이라는 말을 쓰게 되고, 먹이 그물은 뭐냐면 생산자 중에선 뭐가 있을까? 은행나무도 있죠. 그 다음에 소나무도 있죠. 무슨 나무, 무슨 나무, 무슨 나무, 무슨 나무, 무슨 식물, 무슨 식물, 무슨 식물 이렇게 쓰는 걸 표현하고, 초식 동물에는 토끼도 있고 사슴도 있고 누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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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그 다음에 동물 포식자들 누구도 있고 누구도 있고 누구도 있고 누구도 이렇게 다 생물체, 생물의 종류를 표현하면 먹이 그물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 먹이 사슬은 총칭해서 그냥 얘 생산자, 1차 소비자, 뭐 이렇게 2차 소비자 이렇게만 하면 먹이 사슬, 그물은 종류를 얘기하면 먹이 그물이다 라고 하고, 이게 여기서 요거 하나 복잡할수록 복잡해? 아, 안정해 라고 요 정도만 살짝 생각해 주시면 크게 문제는 될 건 없고요. 그 다음에 에너지 흐름이라고 되어져 있는 게 첫 번째, 두 번째 에너지 흐름. 요 이제 에너지 흐름이라는 거는 누구랑 같이 따주면 생태 피라미드, 다음 페이지에 있었던 생태 피라미드하고 연계를 시켜주는데, 요거 할 때 하나만 잘 두면 그 다음부터 좀 어렵지 않고 부드러워요. 어떤 거가 있냐면, 자, 식물이 있다고 칠게. 식물.
식물이 있어요. 그럼 그걸 먹고 사는 초식동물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실까요? 초식동물. 그러면 한 번만 생각해봐. 초식동물이 식물을 먹는 이유는 자기가 살아남으려고, 살기 위해서, 즉 얘가 생물은 생존을 위해 섭취를 하던 뭘 하던 반드시 에너지를 흡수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에너지를 흡수한 걸 갖고 자기 생물체는 살아가는 거거든. 그러면 초식동물이 식물을 뜯어먹는 이유는 에너지를 섭취하기 위해서야. 그런데 생각해보자. 초식동물이 대단히 많아. 대단히 많아. 그래도 이 초식동물이 풀을 뜯어 먹어도 이 식물은 여전히 다음 날에도 다다음 날에도 다다다다음 날에도 다다다다다음 날에도 항상 식물이 있어줘야지. 얘가 아무리 뜯어 먹어도. 이해되죠? 안 그러면 얘가 뜯어먹고 식물이 없으면 다 멸종해버리겠지. 그 다음에 초식동물을 잡아먹는 그 위에 상위 영양 단계들을 보자. 얘가 얘를 잡아먹고 얘를 잡아먹고 얘를 잡아먹고 얘를 잡아먹어도 내일 잡아먹어도 모레 잡아먹어도 다음 달 잡아먹어도 1년 뒤에 잡아먹어도 10년 뒤에 잡아먹어도 이 밑에 애는 계속 있어야 되지 않니? 이해가 되죠? 그래, 당연히 상위 영양 단계로 갈수록 어떻게 돼야 돼? 그래서 가끔 보면은 상위 영양 단계의 생물일수록 개체수가 많지가 않아야 돼. 그래서 개체수가 너무 많으면 브레이크를 좀 거는 형태가 되어져서 생물량으로 따지면 하위 영양 단계가 많고 위로 갈수록 적어야 된다라는 거. 여기까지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위에 가면 갈수록 어떻게 돼? 얘가 그 수가 점차 점차 적어야 된다라는 거 정도는 문제될 건 없고, 그 다음에 그렇다는 말은 생물량을 다른 말로 아까 뭐라고 했냐면 왜 초식 동물이 식물을 뜯어 먹어? 자기가 살려고, 살기 위해선 에너지가 필요하거든. 그러니까 초식동물이 식물을 뜯어 먹어도 식물들이 더 많아. 즉 에너지량이 훨씬 더, 얘는 누구와 비례하냐면 총 에너지량과 비교해요. 생물체가 많다라는 건 그만큼 에너지가 많다는 뜻으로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에너지가 많아서 먹었어. 다음 달에 먹어도 다다음 달에 먹어도 계속 생물체인 에너지량이 있어줘야 상위 영양 단계 그걸 먹고 살겠지. 오케이. 근데 여기서 뭐가 중요하냐면 전체라는 단어가 들어가야 돼요. 전체. 전체 생물량, 전체 에너지량. 그러면 이 단어가 나오다가 이렇게 쓸 수 있다. 만약에 개당, 개체 에너지량으로 따지면 상황은 조금 바뀌어요. 개체, 이건 전체, 뭐 초식동물 전체, 식물 전체 이렇게 따진다라면 여기서는 한 개체의 에너지량으로 따질 땐 어떻게 그려져야 되냐면 반대로 그려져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여기서는 식물 하나, 여기서는 초식동물 한 마리 이렇게만 따지는 거야. 이렇게 됐을 때 얘는 개체는 한 생물체만 얘기하는 거야. 상위 영양 단계로 갈수록 어떻게 돼? 개체의 에너지량은 증가합니다. 식물보단 초식동물의 그리고 활용도가 높으면 움직이잖아. 그럼 초식동물을 잡아먹고 있는 애는 더 그가 잡아먹을 정도면 더 빠르던지 더 날카롭던지 더 세든지 뭔가 개당 맨투맨으로 덤볐을 때는 상위 영양 단계가 훨씬 더 효율성이, 에너지량이 많다, 효율성이 어떠하다, 효율성이 좋다. 개당으로 따졌을 때, 한 개체로 따졌을 땐 이렇고 전체로 따졌을 땐 위로 갈수록 줄어들고 개당으로 따졌을 땐 이렇게 되어집니다. 라고 봐줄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이렇게 가면서 어찌됐건 간에, 자, 먼저 식물을 보십시다. 식물이 이 무기물을 어떻게 유기물로, 물로 광합성이라는 걸 통해서 유기물을 만들어냈어요. 누가? 식물이. 그러면 이 식물이 어떻게 하냐면 자기가 광합성에서 만든 이 유기물을 통해서 어떻게 세포 호흡을 합니다. 여기서 호흡이라는 건 숨 쉰다라고 하지 마세요. 세포호흡은 에너지 생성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에너지 생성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만든 에너지를 갖고 생장도 하죠. 생장, 그 다음에 살아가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일부는 먹잇감, 자기가 먹히는 거지, 먹잇감이 되어지면서 살면서 열이라는 형태가 되어지면서 방출이 되어져요. 그러다가 이제 동물이 나타나. 동물이 나타나면 그 중에서 식물이 생장도 하고 살아가고 열 만들어내는 것 중에 일부를 먹잇감으로 얘가 이걸 먹고 사는 거야. 얘가 이걸 먹잇감으로 해서 얘가 살아요. 그 다음에 얘도 생장도 하겠죠. 번식도 하고 여러 가지 것을 하면서 열이라는 형태의 에너지를 또다시 방출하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그 상위 영양 단계, 그 초식동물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2차 소비자, 2차 동물, 소비자가 얘네들을 어떻게 일부를 잡아먹죠. 다 잡아먹을 수는 없어. 일부를 잡아먹어요. 그러면 요걸 가지고 살아가는 거고 이걸로 생장도 하는 거고 살면서 열에너지 형태가 되어지면서 빠져나가는 것이고 그 중에서 또 3차 소비자건 아니면 4차 소비자건 얘네들한테 또 먹이 그 중에 일부가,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생각하면 좋냐면 에너지로 생각해. 만든 에너지가 있어요. 그 이 생장에 필요한 에너지, 살아가는데 에너지, 열 에너지, 먹잇감으로 쓰이는 에너지, 그 중에 일부가 에너지 일로 간 거야. 그러면 그 일부 전체 중에서 일부만 그 위로 넘어간 거고 그게 에너지로 쓰이고 에너지로 쓰이고 그 중에 또 일부가 먹잇감으로 쓰이는 거지. 그러니까 점차적으로 줄어들 수밖에 없죠, 에너지가. 오케이. 이렇게 봐주시면 크게 무리 없이 진행할 수가 있겠죠. 자, 여기 한번 살짝 끊고 가도록 할게요.